옥희쌤과 함께 맨발로 걷는 서울 둘레길. 오늘은 6-2 구간 안양천 한강 코스를 소개합니다. 6-2 구간은 지하철 1호선 구일역에서 시작하여 지하철 9호선 가양역에서 마무리를 합니다. 서울 둘레길 중 유일하게 야간 이용이 가능하며 안양천과 한강을 따라 걷는 코스입니다. 6-2 구간의 거리는 10.2km이고 시간은 약 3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지금 백합꽃이 활짝 피어있는 서울 둘레길 6-2 구간 옥희쌤과 함께 가보실까요? 지하철 1호선 구일역 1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앞에 이렇게 6-2 스탬프함이 있습니다. 스탬프 찍고 서울 둘레길 6-2 구간 10.2km 시작합니다. 구일역을 왼쪽으로 두고 이렇게 쭉 걸어가면 바로 나타나는 안양천길, 나무터널 뚝방길입니다. 안양천 반대편에 고척 스카이돔이 멋지게 보입니다. 가양대교 남단까지 9.9km 목적지입니다. 이렇게 교각이 나오면 천변으로 내려와서 교각 아래로 걷다가 다시 뚝방길로 오를 수 있도록 잘 조성해 놓았습니다. 이 길은 구로 올레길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구로 올레길과 함께하는 서울 둘레길 6-2 구간이랍니다. 와, 여기는 맨발 걷기 좋은 흙길이에요. 안양천 뚝방길 맨발 걷기 참 좋습니다. 친구와 함께 야호! 즐거운 맨발 걷기 시작합니다. 지난번에 걸었던 6-1 구간은 뚝방길이 포장이 되어 있어서 아래쪽 천변길의 흙길을 따라서 걸었는데 여기 6-2 구간은 그늘진 흙길을 맨발 걷기 할 수 있어서 정말 좋군요. 아래쪽에는 능소화가 한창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
무궁화도 피기 시작해요. 오목교가 보이면서 다시 또 교각 아래로 내려갑니다. 교각 아래는 정말 시원하지요. 오목교를 지나서 다시 또 벚나무길로 올라와서 걷습니다. 아래쪽에 잘 조성된 꽃길을 감상하면서 그늘진 길 즐겁게 걷습니다. 해충 기피제 자동 분사기도 설치되어 있어요. 쾌적한 쉼터가 곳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신도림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아파트 숲과 안양천의 모습입니다. 편안한 벚나무길 이렇게 즐겁게 걷다 보니까 가양대교까지 7.9km 남은 지점입니다. 또다시 내려가는군요. 바닥에 서울 둘레길 표시 보고 포장된 길도 그냥 맨발로 걸어봅니다. 여기는 서울 바람길 숲과 함께하네요. 이제 구로구를 지나서 여기부터는 영등포구입니다. 신정교입니다. 수변 생태 순환길 계속 걸어봅니다. 서울 둘레길 친구와 맨발샷 해봅니다. 여기는 또 타일로 된 길이에요. 깨끗하네요. 자전거 도로와 체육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는 안양천입니다. 이제 아름다운 장미정원이 조성되어 있는 쪽으로 내려갑니다. 저쪽에 오목교가 보입니다. 장미꽃과 함께하는 오목교 구간입니다. 여름철에는 교각 아래가 제일 시원하지요. 이제는 가양대교까지 6.7km 남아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힘내서 발맞춰서 맨발 걷기 열심히 합니다.
아, 저쪽에 목동 종합운동장과 아이스링크장이 보이네요. 아, 이제 한강이 가까워지는 구간이에요. 체육시설도 지나서 이렇게 벚나무 터널로 그늘이 있어서 정말 걷기 좋은 안양천 서울 둘레길이랍니다. 쉼터에서 간식 먹으며 쉬어갑니다. 앞쪽에는 버드나무가 많이 있네요. 쉼터에서 충분히 쉬고 또 흙길을 즐겁게 맨발 걷기 합니다. 가다 보니 또 내려가는 길이네요. 또 다리가 나타나겠지요. 바로 목동교랍니다. 목동교를 지나서 들꽃, 어여쁜 들꽃들과 함께 맨발 걷기 즐겁게 합니다. 와우! 꽃향기 느껴지시나요? 백합꽃이에요. 끝없이 이어지는 백합꽃길이랍니다. 저는 이렇게 들에 백합꽃이 많이 피어 있는 건 처음 보아요. 대단한데요? 정말 잘 가꾸었어요. 흰 백합, 노란 백합이 끝없이 펼쳐지는 백합꽃길. 아우, 혼자 걷기 아까울 지경입니다. 와, 꽃향기가 대단해요. 계속 백합꽃 보며 아름답고 향기로운 길을 지나서 이제는 다시 벚나무길로 올라가는 서울 둘레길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선유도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양대교 5km 남아있네요. 푸르른 벚꽃나무길 계속 걷습니다.
또 내려가는 길이에요. 또 이번에는 어떤 다리일까요? 여기는 양평교입니다. 양평교를 지나서 또 초록색 길을 걷습니다. 양쪽에 들꽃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아요. 수변 생태 순환길. 이렇게 맨발로 또 걷다 보니까 또 벚나무길로 올라가네요. 근데 여기 살구씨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여기부터는 이제 폭이 좁은 뚝방길입니다. 안양천변은 폭이 굉장히 넓어서 널찍한 체육시설이 정말 정말 많아요. 벚나무 뚝방길이 이제 끝났습니다. 뚝방길 끝나서 이제 아래 수변 생태 순환길로 내려가서 걸어야만 하네요. 가양대교까지 3.9km 남은 구간입니다. 이제는 포장된 도로를 걸어가야 하네요. 저는 이 길도 그냥 맨발로 걷습니다. 어린이 교통공원도 있어요. 교통공원 지나 걷습니다. 양화교가 이제 나타납니다. 양화교를 지나니 이제는 안양천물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물이 많은 걸 보니 한강이 가까운 듯해요. 우와, 드디어 한강 안양천 합류 지점입니다. 안양천과 한강이 만나는 구간입니다. 시원한 한강변으로 나가봅니다. 한강 벤치에 앉아서 즐겨봅니다. 다리로 한강을 건넙니다. 우리의 목적지까지는 2.2km 남아 있습니다. 한강변을 시원한 바람과 함께 걷다 보니 한강 벤치 쉼터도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양대교가 보이고 쭉 가면 강서습지 생태공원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좌측으로 한강공원 염강나들목으로 나옵니다. 염강나들목으로 이렇게 나오니 와, 반가운 빨간 스탬프함이 보여요. 6-3 스탬프 찍고 황금내 공원을 빠져나옵니다. 공원을 나오니 바로 서울 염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지나서 이제 가양역에서 오늘 일정 마무리합니다. 옥희쌤과 함께하는 서울 둘레길 6-2 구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